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꿀벌 스토리입니다. 오늘 4월 14일 벌써 수요일이네요. 일간 간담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주들끼리 간단히 커피 한잔 마시면서 대화 나누는 시간입니다. 대화? 대화라기엔 좀 그러네요. 오늘의 부제는 레드플러스님의 닉네임을 빌어왔습니다. 레드플러스, 빨간색 십자형이죠. 도지형 차트를 의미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강보합이라는 단어가 떠올랐고요. 강보합이라는 거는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시세가 소폭으로 상승하거나 당장은 움직이지 않더라도 강한 매수세가 뒷받침되는 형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추세가 조금씩 긍정적으로 변하고 있다는 신호가 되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의 상승률 및 하락률 순위입니다. 텔콘, 케이피엠테크, 한일진공 순서입니다. 텔콘이 1% 정도 상승을 했고요. 케이피엠테크가 0.3% 정도 상승했고, 한일진공이 좀 떨어졌어요. 1.3% 정도 떨어졌습니다. 장을 좀 보면은 우리 코스피가 오늘은 좀 상승을 했어요. 0.4% 올라서 지금 3200포인트가 보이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코스닥은 1014포인트, 1000포인트를 지금 계속해서 유지를 해주고 있죠. 아주 멋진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정도면 뭐 어디까지 갈지 예측할 수 있겠습니까? 뭐 어디까지 갈지는 아무도 모르죠. 근데 왕창 왕창 올라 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코스닥도 지금 1000포인트를 유지를 해주고 있는데 아주 몇 년 만에 맞은 기회죠. 예, 쭉쭉 잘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삼형제들, 예, 말 안 듣는 우리 삼형제들도 좀 지수의 영향을 좀 잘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예전에 이렇게 빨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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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면서 이렇게 바닥을 조금씩 올리면서 가고 있는 듯한 모양을 좀 보이더니 최근에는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가팔라지고 있는 것 같아요. 찔끔찔끔 이렇게 거래량 거의 안 터지면서 이렇게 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좀 기분이 좋더라고요. 네, 기분 좋았어요. 어제도 그렇고 그제도 그렇고 좋았는데, 다만 이제 제 구독자분들이 텔콘 주주분들은 별로 안 계시고 케이피엠테크랑 한일진공 주주분들이 좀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제일 기분 좋을 때는 세 종목 다 상한가 가버리면 기분 좋아요, 사실은. <laughs> 그게 제일 좋은데, 텔콘이 이렇게 잘 가도 케이피엠테크나 한일진공이 좀 안 좋으면 제가 이렇게 뭐 기분 좋은 티를 내기도 그렇고 하니까 그냥 항상 웬만해서는 차분하게끔 방송을 하는 게 제일 최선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뭐 한 배를 탄 종목들이니까 같이 움직이겠죠. 예.
그래도 이제 잘들 판단을 하시고 텔콘이 어떻게 갈지, 케이피엠테크가 뭐 어떻게 갈지, 한일진공이 어떻게 갈지 아무도 모릅니다. 저는 진짜 모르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각자 알아서들 잘 판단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매 동향을 좀 보면은 우리 오늘 대망의 상승률 삼형제 중에 1위를 기록한 우리 텔콘, 제가 텔콘이 제일 많이 오른 거를 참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laughs> 보시면은 외국인이 지금 3일 연속으로 매수를 하고 있어요. 보통 한 보시면은 지금 3월 11일부터 5일 연속 매수하고 하루 팔고, 3일 연속 매수하고 이틀 팔고, 그 다음 이틀 매수하고 하루 팔고, 그 다음에 4일 연속으로 매수하고 하루 팔고, 이틀 매수하고 하루 팔고, 그 다음 3일 연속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데, 이번 3일 같은 경우에는 12, 13, 14일 동안에 15만 주, 19만 주, 또 15만 주 이렇게 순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이 좀 많이 팔고 있고요. 기관계가 이틀 연속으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지분을 늘려가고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케이피엠테크는 엊그제 127만 주를 순매수를 했었는데 외국인이 어제 86만 주를 팔았어요. 그래서 이제 다시 뱉어내는구나 싶더니 오늘 또 47만 주를 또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텔콘도 그렇고 케이피엠테크도 그렇고 외국인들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사 모으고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이 어제는 98만 주를 샀는데 오늘은 50만 주 정도를 팔아치웠습니다. 이게 이제 조금씩 3,000원 위쪽으로 이렇게 보여줄 때마다 떨어져서 그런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텔콘도 마찬가지고, 윗꼬리를 학습효과라고 하죠. 이렇게 어느 정도 가격이 오면 이제 계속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줘 왔기 때문에 개인들이 좀 이렇게 그렇게 대응을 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다양한 생각들이 드네요. 한일진공도 마찬가지로 외국인이 7만 주를 순매수를 했습니다. 세 종목 다 외국인이 좀 샀고, 이게 이제 증시가 <clears throat> 코스닥 자체가 외국인 기관이 좀 순매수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죠. 그리고 그 외에 별다른 뭐 뉴스나 공시는 없습니다. 휴머니젠도 마찬가지고요. 휴머니젠은 장전이긴 한데, 장전 시간에서 모르긴 하는데, 어제랑 엊그제 많이 떨어졌었죠. 근데 지금 2% 정도 뭐 상승을 하고 있는데, 장 열려봐야 뭔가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뭔가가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요새 좀 이렇게 많이 떨어지고 있어서 주주분들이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왜냐면 얼마 전에 3상 임상 발표하고 나서부터 지금 계속 이렇게 연짝으로 떨어지고 있어가지고 마음고생 많으실 것 같긴 한데, 이 시기가 또 누군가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매수를 하는 시기로 될 수도 있고, 우리 텔콘이랑 케이피엠테크 같은 경우에도 어느 아주 긴 기간 동안 이렇게 많이 떨어져 왔죠. 그래가지고 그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래도 어쨌든 렌질루맙 그 새로운 약을 개발한다는 거는 엄청 힘든 싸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은 이렇게 짧게 짧게 보고 몇 월 며칠 이전에는 뭐가 됐으면 좋겠다, 뭐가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어디까지나 그거는 투자한 우리들의 마음일 뿐이고, 약을 새로 개발해서 허가까지 난다는 것은 엄청나게 긴 시간이 필요한 게 맞는 거기 때문에 너무 섣불리 이렇게 큰 돈을 투자하셔가지고 마음고생 하시는 일 없도록 좀 잘 이렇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기 계좌는 자기 스스로 지켜야죠. 그래서 우리 꿀벌 채널 저를 비롯해서 구독자분들 다들 이렇게 대박나는 그날까지 열심히 일간 간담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부제 레드플러스라는 제목으로 주저리 주저리 횡설수설 별의 별 얘기를 다 했습니다. 강보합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렸고요. 우리 렌질루맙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외치면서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